어머, 어머, 어머. 안녕. 안녕. 얘들 둘이 노는가 봐. 저봐, 저봐. <laughs> 둘이 노는가 봐. 아, 귀여워. 얘들은 사람을 하나도 안 무서워해. 얘 사람들이 되게 잘해주는가 보다, 맞지?
어. 해코지는 안 하니까 그런 거야.
어, 귀여워. 어, 어, 귀여워라. <laughs> 꼭 집에서 키우는 강아지 같아.
어,
어, 귀여워. 앞으로 오는 거 봐. 어머, 이거 봐. 얘들 그, 뭐 숨구나? 바닥에다가.
그럴 수도 있지.
와, 나.
어, 딸기맛 같은데?
그래?
어,
아, 뭐, 먹을 거 있는가?
어, 딸기맛 같은데?
아, 얘 아까 그 둘째 같은데. 사람 전혀 안 무서워하자.
아니야. 그, 그, 걔네들은 저쪽 구역 애들인 것 같아.
그래?
구역이 틀린가 봐.
아, 귀여워 죽겠어.
아, 근데 시원해. 겁나 시원하다.
뭘 먹고 있는 거지, 근데?
아, 뿌리 같은 거.
어, 그냥 가만 하나 또 부르지 말고.
어. 시원해. 어머, 열매, 열매.
어, 뭐 물었어, 뭐 물었어?
어.
먹는다, 먹는다.
응.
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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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귀여워. 아, 귀여워, 어, 귀여워. 어, 귀여워. 강아지 같아. 야, 나 쟤를 이렇게 오래 지키고 처음이라.
어, 저.
아, 귀엽다. 야, 우리 없는 데 가서 몰락하는갑다. 우리 귀찮은갑다.
한 마리 어디 갔지?
<laughs> 어?
한 마리 어디 갔지?
저쪽에. 우리가 귀찮은가 봐. 어, 가져자. <laughs> 아, 귀여워.
겁나 웃겨.